화순이 자랑하는 천하제일경 화순적벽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이천이십삼 화순 적벽 광주 화순 상생 걷기대회가 삼십 일 이서면 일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우연히 광고에 보고 의뢰를 했더니 화순에 이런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직원들과 함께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또 이런 회사에서 일들을 하다 보니까 화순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적벽이라든가 이런 게 관심도 많고요.
전남일보가 주최 주관하고 광주시, 전남도, 화순군 이서면 번영회가 후원한 이번 행사는 전남일보 이재욱 사장을 비롯해 구복규 화순군수, 하성동 화순군 의회 의장 등 시도민 오백여 명이 참여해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화순 적벽이 우리 품으로 돌아온 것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광주와 화순이 상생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됐습니다. 그동안 접근이 어려웠던 화순 적벽을 상시 개방하고 모든 시도민의 마음만 먹으면 쉽게 찾을 수 있는 명소로 만들어주신 많은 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적벽을 어느, 언제 어느 때나 다녀올 수 있도록 상시에 개방해서 많은 분들이 천하제일경을 구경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날 목적지인 망향정에 도착해서도 즐거움은 계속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절경을 배경삼아 각종 경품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한편 화순 적벽은 대한민국 명승 백십이 호로 지정, 올해 삼월 이십일일부터 상시 탐방이 가능해졌습니다.